있습니다. 3절 보세요. 서류의 송달. 서류의 송달인데 우선은 송달과 관련해 가지고서 한 장 넘겨보시면 그 방법이 있죠. 송달의 방법이 이제 원칙적인 방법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교부송달, 우편송달, 그 다음에 전자송달, 그 다음에 예외적인 방법으로 공시송달이 있죠. 1차하고 세법학에서 바라보는 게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우리 세법학에서는 어떤 부분을 바라보냐면 그냥 가가지고 주고 만나서 주고 우편으로 보내고 이메일로 보내고 이것 다 안 되면 하나라도 안, 그러니까 세 개를 다 했는데 하나라도 송달이 안 되면 그제서야 공시송달로 적용할 수 있는 건데, 공시를 며칠 동안 공시해요? 관보나 게시판에다가 14일, 그것도 2주 하거든요. 2주 딱 붙여놨다가 시간 지나면 송달의 효력이 발생이 돼버려요. 따라서 원칙이 적용이 안 돼서 공시송달을 하는 사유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송달이 된 걸로 효력이 발생해버리니까 납세자의 권리에 침해될 소지가 있으니까 반드시 세법학에서는 뭐를 보자? 공시송달 사유에 해당이 돼서 공시했는지를 보자. 사유에 해당하지도 않았는데 공시를 하게 돼서 효력을 발생시키는 거 위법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사유를 꼭 봐야 되고, 다음에 그럼 직접 가거나 이제 등기우편으로 해가지고서 이제 보냈는데 얘를 못 만난 거예요. 두고 왔어. 그래서 얘를 유치송달이라고 부르죠. 두고 왔을 때 효력이 있느냐? 유치송달. 두 번째는 뭐냐면 보냈는데 내지는 들고 갔는데 갑이 나와야 되는데 갑이랑 결혼한 것 같은 배우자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그 갑은 분명히 남성인데 띵동 해가지고 문을 열어줘서 봤더니 배우자인 것 같아. 배우자한테 줘도 되느냐? 이거를 이제 그 송달 받을 자인데, 송달 받을 자? 배우자면 조금 나아요. 근데 보니까 여자친구였던 거야. 줘도 되냐? 또는 애기가 나오네? 한 초등학생 이렇게 나와요. 아빠 엄마 어디 갔니? 했더니 잠깐 나가셨대. 그럼 걔한테 주고 와도 되느냐? 이런 문제들이 세법학에서는 문제가 됩니다. 실제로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가 누가 있냐면 그 경비원 아저씨.
이 고지서나 뭐 이런 것들을 경비원 아저씨한테 주고 와도 되느냐? 경비원 아저씨한테 줘도 되나요? 이 아저씨한테는 주면 안 되나요? 줘도 된다. 주면 안 된다. 꼭, 꼭 줘야 된다? 아, 이게 지금요. 제가 이거 질문하는 게 명확한 거는 질문하겠어요? 질문 안 하겠죠. 그리고 세법학은 O 아니면 X를 결정을 하셔야 돼. 그냥 마음속으로만 글쎄 모르겠네 이래버리면 시험장에 가서도 글쎄 모르겠네 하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100점, 세법학 일부가 100점인데 시간은 90분이에요. 그럼 어쨌든 그냥 뭐 100점에 100분을 준다고 치면 1분에 1점이야. 국세기본법이 25점 배점이라고 본다면 국세기본법을 25분 안에 답안지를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 나눠드린 거 있잖아. 요거를 25분 안에 사실관계 하시고요. 파악하시고 개요 작성한 다음에 그거에 따라 가지고서 논리적으로 해가지고서 적고 그러고 이제 끝나는 데까지가 25분이에요. 근데 나중에 가서 한번 지하철 읽어보세요. 사실관계 하는 것만 해도 A가 B한테 주고 C한테 주고 이게 뭐지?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하면은 한 10분, 15분 흘러. 개념 적고 뭐 개요 적고 하다가 끝나 그냥. 이게 사실상이요. 어느 정도로 써야 이 100분 안에 90분 안에 100점짜리 답안지를 쓸 수가 있냐면요. 손목이 다 쓰고 난 다음에 쫙 쓰는데 손목이 거의 나갈 정도로 여기에 파스 붙이셔야 돼요. 동차반 우리 끝날 때 있죠. 손목에 파스 하나씩 붙이고 계셔야 돼. 그 정도로 해야 이게 이제 공부가 됐다는 거지. 안 그러면은 공부 안 한 거야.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계속해서 써야만 2차는 공부가 되는 거지. 그냥 눈으로만 보거나 뭐 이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보니까 2차 답안지 뭐 나눠주기도 하고 뭐 사기도 하고 그러시던데 지금부터 뭐 이런 필기 다 저는 그냥 2차 답안지를 그냥 권해드려요. 거기다가 계속 쓰는 버릇을 기르면 이게 이제 연습은 정말 실전처럼 되거든요. 그러니까 2차 답안지를 많이 좀 쓰셔도 되고.